오늘도 점령전. 어우, 벌써 금섬. 요즘 왜 계속 금섬 시작이지? 오늘은 그냥 뭐 창고에서 안 쓰던 몹들 한번 써봐야겠다. 풍나찰이 원래 엄청 막 폭주 이런 거 막 터지면서 옛날에 <laughs> 약팔이 이런 거 유행할 때 자주 썼는데 오랜만에 써니까 어우, 폭주가 <laughs> 이 진짜 이 말도 안 되는 폭주네. 어, 뭐야 이거? 뭐 버그 걸렸나? 아니 무슨 턴 획득을 <laughs> 와, 씨. 확실히 옛날 사기 몹답게 그냥 폭주가 <laughs> 사정없이 터지네 이거. 사정없이 폭주. 어? 죽을 때까지 폭주 그냥. 이방대는 한번 조커 한번 때려볼까? 풍아프 안 죽으면 좀 많이 곤란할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보자. 오, 약간 지금 곤란해지는 중. 음, 이거 진짜 좀 곤란한데 이거? 근데 될 것 같기도. 오케이. 어, 조커 데미지가 좀 약한가 내가? 이거 <laughs> 죽어줘. 어, 이 창고 안에 살아 숨쉬던 이런 생명체들을 이제 한번 써볼 시간이 왔네. 이번에 실레나 그거 보상으로 이거 받았는데 진짜 간지는 나은 것 같아 이게. 저기 속도가 일을 안 했나? 역시 스나방득이 없으니까 약간 긴장감이 없네. 근데 확실히 실레나 스킨들이 멋있긴 하다.
뭐지, 전투 종료? 아이씨, 아니 이거, 아이씨, <laughs> 아, 상대 길드가 먼저 점령했구나. 아, 이거 그럼 내 그거 공격 날린 거 아니야? 아씨, 멍 때리고 있었는데 이런, 아, 칼 하나 날린 거 <laughs> 뭐지? 아, 이런 거 처음 당해보네. 어, 와, 그게 갑자기 전투 종료되면서 이제, 아씨, 칼 하나 날린 건 왜 이렇게 아쉽지? 뭔가? 아, 아, 공 겁나 빠르게 쳤나 보네, 상대방이. 어, 전력을 다해서 쳤어야 되는데. 아니, 근데 금삼 내려와가지고 이런 방대 친 거 뭔가 진짜 뭔가 죄 짓는 것 같다, 이거 먼저. 아, 뭔가 미안한데? 뭐 어쩔 수 없고 날 만난 뭐 잘못. 할 말이 없네 이거. 아, 씨, 아까 그 <laughs> 공격 실패한 거, 와. 솔직히 말해서 이런 방대 약간 들어가기 좀 쫄려. 치트키로 간다. 저 원래 공업이 없었나?
오, 풍화노 데미지가 아주 살벌하네. <laughs> 야, 이렇게 센 줄 몰랐는데? 나 저거, 그 스킬이 뭔지 모르겠네. 허허, 스나늑대 하프 가볼까? 음. 어, 한 대도 안 쳤는데 두 삼술 쓴다? 모르겠다 이거. 강화 효과 하나당 피해량이 50% 증가. 세 개니까. 아, 가보자. 오케이, 좋았고. 폭주는 좀 곤란하고. 아니, 이러면 하프 삼스 쿨 돌았을 건데? 아, 오케이. 그럼 뭐 다음 쿨 돌려서 죽이면 되겠다. 뭐 어차피 뭐 불사제만 팰 거 아니야. 다음 턴 될라나 이거? 아니, 폭주가 뭐 이리 자주 터지냐? 아, 아쉽게 안 죽네. 죽어. 아니, 이 사람 폭주가 좀 너무하네. 그만 터져 폭주 좀. 아, 이거 공실하면 진짜 너무 억울해. 어? 이거 공실하면 너무 억울해 나. 공실할 것 같은데 이미? 이거? 딜이 안 박힌다. 아, 너무, 너무 아프다 이거. 어, 이거 <laughs> 공실인데 이러면? 아니, 하프 진짜 세네. 죄송합니다 제가. 아, 나. 아, 오늘 뭔가 쓸쓸하네. 풍하프도 그냥 폭주 겁나 터지고. 뭐 해제된 뭐 어쩌긴데. 이거부터 죽이자. 올물 속이다 보니까 이게 또 <laughs> 다 역속이니까 뭐 기절까지는 안 걸리네.
아, 아까 왜 졌지 진짜? <laughs> 그냥 딜이 약해서 진 건가? 뭐야, 이 물발 파괴작이구만. 변신.